제사장의 속건제 부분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본문을 다루기 전에 레위기에 대해서 잠깐 다시 한번 우리 생각을 좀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레위기는 어떤 책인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거룩에 관계된 책입니다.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구분지었다, 구별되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그 거룩함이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는지, 어떻게 유지될 수 있는지를 말씀해 주는 책이지요. 이 거룩함은 예배당 안에서만 일어나는 일들이 아닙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일어나야 되고 나타나야 될 일들이라는 것이죠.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요청되는 것이 바로 거룩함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항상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레위기라는 말을 들을 때에 또 레위기라는 성경을 펼칠 때마다 꼭 이것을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레위기를 묵상하는, 상고하는 이유가 나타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속건 제사를 다루게 될 텐데 이 속건제를 생각할 때도 어, 물론 속죄제 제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중요하지 않은 제사가 없습니다만은 특별히 이 속건 제사는 참 어려운 제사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배상이 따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값을 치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항상 기억하시고 성경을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속건제사에 몇 가지 특징들이 있습니다. 물론 <clears throat> 지금 레위기 앞장에 속건제사가 나오지요. 사 장에 나오는데 오 장에 펼쳐지고 나오는데 그 내용과 조금 차이가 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칠 장에 나타난 그 특징들 몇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일 절에 보십시오. 일 절에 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오죠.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지극히 거룩하니. 그런데 한번 다시 일 장부터 육 장까지를 쭉 읽어보시면은 지극히 거룩하다라는 표현이 모든 제사마다 나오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표현은 육 장 이십오 절에 속죄제 제사에 대해서 언급할 때 한번 등장하고 오늘 일 절에 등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속건제를 드리는 사람은, 배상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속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특별히 영적으로 충만한 사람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임을 짐작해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발적으로 자신의 죄를 드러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발적으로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속건제에는 반드시 배상이 따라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배상을 하지 않으면은 속건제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허물은 자기만 알 수 있는 허물이 있지요. 무덤까지 가지고 가고, 가야 되는 그런 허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스스로가 이 부분을, 이 허물을 꺼내어 놓고 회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제사가 속건 제사입니다. 이 제사는 그러므로 드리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구 장에 일 절부터 십 절에 삭개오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청결한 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부모가 이렇게 삶을 살아가기를 원해서 이름을 청결한 자, 삭개오라고 어, 지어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삭개오의 삶을 우리는 다 알고 있지요. 세리장입니다. 죄인이라고 불리웠던 사람입니다. 십구 장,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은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로 향하게 됩니다. 이때 삭개오는 뽕나무 위에 올라가게 되죠. 단 한 사람과 예수님이 대화를 나누는데 바로 삭개오하고만 대화를 나누십니다. 그때 그 무리들이 삭개오를 향해서 했던 표현이 있습니다. 죄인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무엇인가 잘못한 것이 많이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만나게 되자 이런 고백을 하게 되죠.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는 분명히 누군가의 것을 빼앗았을 것입니다. 세리장의 위치에서 그렇게 살지 않기는 굉장히 힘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의 재산 절반을 다 내어놓겠다고 고백하죠. 그리고 자기가 누구의 것을 토색한 것이 있으면 네 배를 갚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속된 표현으로 그의 재산은 다 없어집니다. 모든 걸 다 바쳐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배상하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이 삭개오에게 이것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무리들이 예수님께 저 사람의 재산을 빼앗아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십시오라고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삭개오 스스로 허물을 꺼내놓고 회개했던 것이죠. 그는 자기 자신만이 알고 있는 죄를 토설한 것입니다. 스스로 구분 짓고 있는 장면입니다. 스스로 거룩한 자리에 자기 자신을 옮기는 장면인 것이죠. 삭개오가 거룩함의 자리에 들어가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스스로 그를 구분 지었습니다. 거룩해지기 위해서, 구분 짓게 하기 위해서 손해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것을 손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 이하를 읽으시면서 야, 삭개오 손해봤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 삭개오 이제 알것이 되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신 적이 있습니까? 아마 단 한 분도 그런 생각을 하신 분은 없을 것입니다. 삭개오의 행위에 대해서 아깝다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아마 안 계실 것입니다. 아무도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삭개오 자신마저도 이것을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삭개오는 더 좋은 것을 위해서 좋은 것을 내려놓았을 뿐입니다. 삭개오는 지금 지극히 거룩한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이제 지극히 거룩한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구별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구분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 구별된 사람은 구별, 구별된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구별된 시간을 써야 합니다. 먹거리도 구별시켜야 됩니다. 생각도 구별시켜야 됩니다. 행동도 구별시켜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욕을 먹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구분 짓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예배당에서는 구분 지을 수 있습니다. 일상의 삶에서, 삶의 현장에서 구분 짓지 못하게 되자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죠. 지금 한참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서 새로운 장관들이 이제 순서대로 조각이 되겠지요. 뭘 보십니까? 구별되지 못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입니다.
손해를 보아야 되는데 손해를 안 보았기 때문에 구분짓지 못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보여질 것입니다. 모든 부조리의 현장에 기독교인의 이름이 들어가지 않던 곳이 있었습니까? 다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삭개오의 재산이 아깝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말의 뉘앙스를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삭개오의 재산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삭개오가 손해봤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의 문제, 나의 재산에 있어서는 아까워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 할지라도 손해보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지극히 거룩한 제물을 드릴 수가 없는 것이죠. 삭개오는 지금 지극히 거룩한 제물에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속건 제사는 지극히 거룩한 제물을 드리는 사람입니다. 그 드리는 제물 자체도 지극히 거룩하지만은 그 제물을 드리면서 따라붙는 배상도 거룩한 것이죠. 그 행위 자체가 결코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이 속건 제사에 나타난 독특한 표현 중에 하나는 이 절입니다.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사 장 이십사 절, 이십구 절, 육 장 이십오 절, 칠 장 이 절에만 나옵니다. 왜 그렇게 하는가? 그 이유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은 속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그 내용이 공개되는 것을 막아주기 위함입니다. 번제를 드리는 장소에서 속건 제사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속죄제 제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무슨 제사를 드리는지 모르게 하려는 하나님의 배려가 이 속에 있다는 것이죠. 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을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속죄제를 드리러 간다는 것이 알려지면 무슨 얘기를 듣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속건제 제사를 드리러 간다는 것이 알려지면은 무슨 얘기를 듣겠습니까? 아, 저 사람 무슨 죄를 지은 거야? 또 누구의 것을 훔쳤나? 또 손해보게 했나? 라는 그런 수군거림이 분명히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아예 그것을 못 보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제물을 잡게 함으로 그것을 감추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속건제를 드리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속죄제나 속건제를 드리러 나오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은혜를 보여주셨던 것이죠. 왜? 감추어 주심으로. 그 사람의 죄의 내용을 감추어 주시고 그 사람의 허물의 내용을 감추어 주심으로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속건제 제사를 드리는 것 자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을 보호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공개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던 것이죠. 문제는 그 다음부터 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셔서 공개하지 않으셨는데 사람들은 공개하고 은혜를 베풀지 않는다는 것이지. 언젠가 읽었던 책 두 권이 있습니다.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책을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후에 나온 손양원 목사님의 일대기 중에 하나가 나의 아버지 손양원 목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두 권의 책을 비교해보면은 다른 내용들은 잘 기억이 안 나고요. 하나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앞 책에서는 손 목사님의 두 아들 동신과 동인을 죽였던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냥 땡땡으로 처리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책에서는 이름을 밝혔습니다. 그러자 그분이 종적을 감추었습니다. 숨었죠. 세상에 그 이름이 공개된 것이죠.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셔서 그 이름을 감추었는데 사람들은 그 이름을 들추어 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있는 두 아들의 비유에 나타난 큰 아들의 모습입니다. 아버지는 작은 아들에게 은혜를 베풀었고 그의, 그의 그 남루한 모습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표현으로 동구밭에서 기다리고 계셨죠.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인가요? 보십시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보지 못하게끔 하기 위해서. 그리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들이 오면은 입혀야 될 옷, 신겨야 될 신, 가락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들의 그 허물을 덮겠다는 아버지의 마음이죠. 근데 큰아들은 어떻게 합니까? 들춰냅니다. 자기 동생을 용서하지도 않았고 동생의 자리로 복권시켜 주지도 않았습니다. 큰아들은 은혜를 베풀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은 감추셨는데 우리는 들추어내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냥 지나갈 수 있는 표현입니다만은 오늘 이, 이 문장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은혜를 우리들에게 허락하고 계신지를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의 출발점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겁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셨기에 여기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간음한 여인이 현장에서 붙잡혀, 붙잡혀 왔을 때 주님이 말씀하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너의 죄를 들추어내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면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좋아하지요. 그러나 그 은혜를 주기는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나에게 베풀어지는 은혜는 무한한 것이어야 되고 내가 베풀 은혜는 유한한 은혜여야 한다는 법은 누가 만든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용서와 베드로의 용서를 아시죠? 일흔 번씩 일곱 번과 일곱 번입니다. 예수님의 용서와 유대인의 용서가 비교되는 장면이죠. 아버지의 용서와 큰아들의 용서가 비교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우리의 용서가 비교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과 우리의 은혜 베푸는 것의 모습이 여기 지금 비교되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은혜를 베풀지 않으면 구분 짓는 삶의 모습, 거룩한 삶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속건제 제사를 드릴 때 그냥 드릴 제물을 가지고 와서 그냥 드리고 배상을 주고 끝나는 그런 행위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음을 고백하고 나타내는 자리가 되는 것이죠. 삭개오의 모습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삭개오에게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야, 너 누구에게 속인 거 있잖아. 누구에게서 토색한 거 있잖아. 토해내야지, 회개해야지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자 그가 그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지극히 거룩한 것이 속건제 제사인 것입니다. 아무나 드릴 수 없습니다. 자기의 유죄, 자기의 죄인됨을 드러내는 사람이 드릴 수 있습니다. 자기의 것을 손해볼 각오를 한 사람만이 이 속건 제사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 은혜를 베풀고자 하는 우리의, 우리를 막는 잣대, 기준, 요소가 있을 것입니다. 무엇인가, 어디에서 그것을 찾아낼 것인가를 고민하다가 욥기에 나타난 욥의 친구들의 모습 속에서 찾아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욥이 고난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 당한 결과로 망했지요. 아들이, 자식들이 다 죽었습니다. 자녀가 다 죽었습니다. 재산이 다 없어졌습니다. 친구들의 입장에서는 이런 결과를 가지고 온 원인이 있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욥의 친구들은 처음에는 욥을 위로하다가 나중에는 욥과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것이 욥기 대부분의 내용이지요. 이 엘리바스, 소발, 빌닷, 엘리후라는 이 친구들이 나타나서 욥과 논쟁하는 그 논쟁의 내용을 가만히 훑어보면은 몇 가지 현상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그들의 철학이죠. 삶의 철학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입니다. 세 번째가 그들이 갖고 있는 신학 사상이죠. 네 번째 논리죠. 다섯 번째 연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것이 뭐 다 같은 것인데 나누어서 제가 표현을 해본 겁니다. 자기 논리로 생각해보니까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지 않겠냐. 하나님은 공의로우신데 공의로운 하나님이 어찌 아무런 까닭 없이 욥에게 이런 고통을 안겨주셨겠는가. 그들의 신학이죠. 오랜 인생의 경험들, 우리 백발 앞에 머리를 숙여야 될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 연륜이 가지고 온 경험, 그 무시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욥의 상황을 보니까 다 까닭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가지고 그 잣대를 들이대면서 욥과 논쟁을 벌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내세웠던 그 잣대, 그 기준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무서운 책망을 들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자리를 막는 나의 잣대, 나의 요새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포기할 수 없다면 그 사람은 구분 짓는 것에 실패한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즉 거룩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두 아들의 비유에서 큰 아들은 자신의 잣대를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창기와 아버지의 재산을 다 낭비하고 온 그 아들을 용서한다고 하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자신의 생각 속에서, 자신의 논리 속에서, 자신이 살아온 인생의 경험 속에서 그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없는 것이었습니다. 큰 아들의 경험, 큰 아들의 생각, 논리가 틀렸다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그 큰 아들의 잣대보다 더 큰 아버지의 은혜가 여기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들이다대는 우리들의 잣대보다 더 큰 사랑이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더 큰 은혜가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 은혜 때문에 우리들의 잣대를 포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지금 둘째 아들이 그 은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것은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야 될까? 이 은혜는 어떻게 나타나야 될까? 저는 두 가지를 제시하고 싶습니다. 그 첫 번째가 진실함이요, 두 번째가 용서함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아직 기독교인들에게도 진실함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용서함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교회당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서 진실함과 용서함을 보신 적이 언제적의 모습입니까? 우리들의 모습을 찬찬히 뜯어 보시기 바랍니다. 진실함과 용서함보다 분노가 더 많지 않던가요? 작은 아들의 진실된 회개 앞에서 큰 아들은 이제 용서하고 그를 복권시켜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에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게 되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겠습니까? 결국 큰 아들의 선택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가 두 아들의 비유로 끝납니다만은 그 뒤에 내용이 있습니다. 결국 큰 아들은 아버지를 죽입니다. 여기 나타난 큰 아들은, 큰 아들과 작은 아들이 가리키는 대상은 아담입니다. 아담, 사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 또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같이 있지만은 여전히 무엇인가 결핍되어 있고 부족한 인간. 그 큰 아들의 모습은 유대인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고, 작은 아들의 모습은 이방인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대상 다 아담입니다. 큰 아들이었던 유대인들은 작은 아들이었던 이방인들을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을 개라고 불렀습니다. 예수께서는 용서하라고 은혜를 베풀라고 외쳤습니다. 그 예수를 큰 아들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습니다. 죽였습니다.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타난 두 아들의 비유에서 큰 아들이 아버지를 죽인 꼴입니다. 용서함이 없는 곳에서 일어나는 결과입니다. 우리에게 용서함이 없다면은, 은혜가 없다면, 진실함이 없다면은 다시금 우리 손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죄를 숨기려 들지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쟁이들은 그것이 드러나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은혜와 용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두렵습니다. 은혜와 용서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죄만이 남아서 우리를 두려움의 자리로 몰고 있습니다. 세상과 똑같아졌습니다. 세상과 구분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어서 세상을 이길 힘을 우리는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사탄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은혜와 용서입니다.
기도한다고 대적하는 그 내용을 두려워하는 게 아닙니다. 은혜와 용서함을 두려워합니다. 왜? 사탄의 본질은 고발입니다. 고발자입니다. 정죄자입니다. 드러내어 까발리는 겁니다. 근데 덮어주고 감추어주고 용서하고 은혜를 베풉니다. 그렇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탄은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오늘 용서가 있는 자리, 은혜가 있는 자리, 사탄이 제일 두려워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 제물을 잡게 하셨습니다. 은혜를 베푼 것이죠. 그렇게 하셔서 구분짓게 하신 겁니다. 세상과 구분짓게 하셨습니다. 세상의 가치와 구분짓게 하셨습니다. 거룩함을 드러내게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여전히 하늘을 향하여 하늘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기도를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은혜를 받으셔서 어디에 사용하려고 하십니까? 대신 우리가 해야 될 기도가 있습니다. 그 받은 바 은혜를 베풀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과연 아무에게도 은혜를 베풀지 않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겠습니까? 기도원에 지금은 잘 기도원에 가지 않습니다만 한번 지금도 한번 가보십시오. 금요일 밤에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그 목소리들이 천정을 찌르고 진동합니다. 그 진동 소리만큼 누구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게 해달라고 진동하는 소리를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주께 은혜를 받기를 그렇게 간절히 목이 터져라 콧물이 흘러내리고 눈물이 흘러내리라 침이 튀게끔 얘기하지, 기도하지만은 그만큼 누구에게 은혜를 베풀게 해달라고 목 놓아 기도한 적이 있습니까? 그런 기도원 가시, 가셔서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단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누구에게도 은혜를 베풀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시겠다? 그런 신학 사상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큰 아들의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아버지가 동생을 받아주신 것처럼 동생의 진실함 앞에서 진정으로 용서하는 은혜를 베풀 것인가? 지금 속건제 제사가 우리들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회복되어야만 이 땅에 거룩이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의 죄 사함을 얻기 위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의 거룩이 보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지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하게 됩니다. 이 모습이 진정한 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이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있는가? 우리에게 은혜가 있는가? 나에게 은혜가 있는가? 나에게 누군가에게 줄 은혜가 남아있는가? 이 질문에 답하는 한 주간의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은혜가 있어서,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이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게 하셨던 것처럼 누군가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는 큰 하나님의 복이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사장의 속건제 부분을 다뤄보려고 합니다.